안녕하세요, 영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짜잔! 더블유랩 제품의 쿠션들을 가지고 왔어요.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요, 더블유랩 쿠션 제품들을 다 비교해 볼 거예요. 다들 궁금하시죠? 그럼 시작해 볼게요. 눈꽃 쿠션을 먼저 써볼 건데요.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있는데 저는 이십일 호를 써볼게요. 이게 핑크 베이스랑 옐로우 베이스 중간 단계 같은 게 보이시죠? 피부빛이 엄청 하얘지면서 촉촉해요. 그리고 커버력도 진짜 좋아요. 저는 건조한 겨울에는 눈꽃 쿠션만 썼거든요. 다들 아시죠? 뜨지도 않고 깨끗한 피부 표현할 때는 이 눈꽃 쿠션이 진짜 짱이더라고요. 그리고 블러썸 쿠션! 진짜 케이스는 봐도 봐도 예쁜 것 같아요. 다른 쿠션과는 다르게 이 제품은 십삼 호부터 나왔는데요. 십삼 호라고 해서 얼굴이 막 허옇게 되는 게 아니라 톤이 보정되면서 핑크빛 베이스다 보니까 얼굴빛을 화사하게 만들어줘요. 제가 십삼 호를 써볼게요. 보세요. 광도 은은하게 나고 피부빛을 고급지게 해준달까? 화사한 메이크업 할 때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은 쿠션인 것 같아요. 다음은 이번 신상이죠? 블랙홀 쿠션! 여름 저격! 여자들의 취향 저격! 이건 옐로우 베이스인데요. 저는 이거 처음 썼을 때 진짜 놀랬고 바르면서도 또 놀라는 게 어떻게 바르면 촉촉한데 겉은 뽀송해지는지 발림성이 뭐라 말할 수 없이 되게 특이해요. 더 신기한 건 가볍게 발리는데 밀착력도 너무 좋고 커버력이 진짜 최고예요. 요즘같이 개기름 올라올 때 많죠? 그럴 때 피지를 잡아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보이죠? 다 잡아진 거. 기름종이에도 안 묻고 보송보송한 피부 표현하기 진짜 딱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셋 중에 굳이 하나를 뽑으라고 하자면 요즘 날씨에 쓰기 좋은 블랙홀 쿠션! 블랙홀 쿠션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아, 그리고 이 세 가지 쿠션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자외선, 미백, 주름 삼 중 기능은 물론 여드름, 진정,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서 트러블 피부나 여드름 피부에도 끄떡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눈꽃 쿠션, 블러썸 쿠션, 블랙홀 쿠션을 비교해봤는데요. 여러분 많이 도움 되셨나요? 많은 도움 됐길 바랄게요. 안녕!